깊은 밤 신림 지하철역 싸늘한 공기가 맴도는 복도 끝에 한 여성이 벽에 몰려 굳은 표정으로 서 있습니다. 돈이 없으면 내 몸으로라도 갚아야지. 남자의 거친 손이 여성의 턱을 억지로 들어올립니다. 그의 얼굴이 불쾌하게 가까워지자 여성은 공포에 휩싸인 눈으로 고개를 돌립니다. 여성의 손이 벽을 더듬으며 탈출구를 찾습니다. 남자의 동료들이 비웃으며 포위를 좁혀옵니다. 도망칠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그때 멀리 복도 끝 희미한 조명 아래 한 노인의 실루엣이 나타납니다. 남자가 노인을 향해 몸을 돌리는 순간 노인의 손이 상상도 못할 속도로 움직입니다. 이 노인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신림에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20살에 대학교에 입학했지만 23에 중퇴한 박수빈. 수빈의 눈 밑에는 짙은 다크서클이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도 수빈은 한숨도 자지 못한 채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시작합니다. 언니, 오늘도 밤샘이에요. 동료의 말에 수빈은 피곤한 미소만 지을 뿐입니다. 편의점 일이 끝나자마자 근처 분식집으로 달려가 주방 보조를 합니다. 쉬는 시간은 겨우 10분. 수빈은 핸드폰으로 병원 어플을 확인합니다. 어머니는 여전히 의식이 없습니다. 아버지의 사업 실패와 어머니의 쓰러짐, 남겨진 빚, 모든 것이 한꺼번에 수빈을 짓누릅니다. 분식집 일이 끝나면 학원으로 달려가 조교로 일합니다. 하루 세 가지 일을 하면서도 수빈의 통장 잔고는 바닥을 맴돌기만 합니다. 버는 돈은 모두 이자에 들어가지만 원금은 줄어들 기미가 없습니다. 해가 지고 별이 뜰 무렵 수빈은 사채업자 오진혁의 사무실 앞에 섭니다. 매달 2시간 수빈에게는 지옥과도 같은 시간입니다. 들어와. 오진혁의 차가운 목소리에 수빈은 어깨를 움츠립니다. 수빈은 봉투를 내밉니다. 이번 달 이자예요. 오진혁은 돈을 세지도 않고 서류에 숫자를 적습니다. 너 같은 애들 많아. 갚는다 해도 이자도 못 메워. 수빈은 손을 꼭 쥐며 말합니다. 정말 노력하고 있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오진혁은 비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기다려. 내가 자선사업가로 보여. 다음 달까지 원금 일부도 못 가져오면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 할 거야. 수빈은 불안한 발걸음으로 사무실을 나섭니다. 늦은 밤 신림역. 마지막 열차를 기다리는 사람들의 발걸음이 뜸해지는 시간입니다. 박수빈은 조교일을 마치고 지친 몸으로 플랫폼으로 향합니다.
텅 빈 플랫폼에서 수빈은 익숙한 그림자를 봅니다. 오진혁의 부하들입니다. 세 남자가 수빈을 향해 다가옵니다. 수빈은 본능적으로 뒷걸음질 치지만 이미 그들은 양옆을 막아섭니다. 박수빈 씨, 우리 사장님이 기다리고 계셔요. 수빈은 고개를 저습니다. 다음 달까지 기다려 달랬잖아요. 가장 큰 남자가 비웃으며 말합니다. 시간 없어. 사장님 성격 알잖아. 수빈의 등 뒤로 차가운 기둥이 느껴집니다. 더 이상 물러날 수 없습니다. 돈 없으면 네 몸이라도 받아야지. 남자의 손이 수빈의 얼굴을 향해 다가옵니다. 수빈은 손을 뿌리치며 말합니다. 손 떼세요. 여기 사람 많아요. 조심하세요. 남자는 여전히 웃음을 잃지 않습니다. 사람 보여. 마지막 열차도 방금 갔는데 남자의 손이 수빈의 팔을 강하게 잡아당깁니다. 수빈은 필사적으로 저항하지만 힘의 차이는 분명합니다. 그때 조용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만해. 플랫폼 끝에서 한 노인이 천천히 걸어옵니다. 예순이 훌쩍 넘어 보이는 하도영 노인은 평범한 모습이지만 걸음걸이에 묘한 위험이 있습니다. 노인네 나이도 많으신 분이 남자 중 한 명이 위협적으로 다가섭니다. 하도영 노인은 미동도 없이 말합니다. 경고는 두 번 하지 않아. 남자가 주먹을 날리는 순간 노인의 손이 번개처럼 움직이며 남자의 급소를 정확히 가격합니다. 남자는 소리도 못 지른 채 쓰러집니다. 나머지 두 명은 믿기 힘든 표정으로 동료를 쳐다보다 이내 도망칩니다. 수빈도 충격에 말을 잇지 못합니다. 하도영 노인은 아무 일 없던 듯 수빈을 바라봅니다. 괜찮은가? 수빈은 고개만 끄덕입니다. 이 시간에 혼자 있는 건 위험해. 어디 사는가? 수빈은 주저하다 대답합니다. 사실 지금 갈 곳이 없어요. 노인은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입니다. 따라오게. 내가 운영하는 고시원에 빈방이 있어. 수빈은 망설입니다. 하지만 노인의 눈빛에서 진심이 느껴집니다. 방금 전 일을 떠올리면 이 노인은 분명 평범한 인물이 아닙니다. 수빈은 조심스럽게 노인을 따라 나섭니다. 신림의 좁은 골목 사이 낡은 간판이 붙은 고시원이 있습니다. 하도영 노인은 삐걱거리는 계단을 올라 3층 끝방 앞에서 문을 엽니다. 임시로 여기서 지내게. 월세는 나중에 이야기하자. 작은 방엔 책상 하나와 좁은 침대, 낡은 책장이 전부지만 깨끗합니다. 수빈은 조심스럽게 질문합니다. 아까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셨나요? 노인은 무심한 듯 대답합니다.
살다 보면 배우게 되는 것들이 있지. 다음 날 아침 수빈은 공용 주방에서 아침을 준비하는 노인을 봅니다. 손놀림은 군인처럼 정확하고 빠릅니다. 식사하게. 간단한 식사가 수빈 앞에 놓입니다. 식사 후 수빈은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할아버지는 누구세요? 어제 그런 무술은? 노인은 낡은 앨범을 꺼내 사진을 보여줍니다. 군복을 입은 사진, 외국에서 찍은 사진, 여러 나라 풍경이 담긴 사진들. 월남전에 참전했었지. 그 후 미국 정보요원으로 일했네. 중동 동남아 여러 곳을 다녔어. 수빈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합니다. 한국에선 미등록 인물이야. 세상에 없는 사람이지. 노인은 수빈의 상황을 묻고 수빈은 자신의 사연을 솔직히 털어놓습니다. 노인은 조용히 말합니다. 진짜 돈 벌고 싶나? 수빈은 반신반의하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세상은 정보가 힘이야. 누가 무엇을 알고 있는지, 그게 얼마나 가치 있는지 아는 사람이 살아남지. 노인은 창밖을 바라보며 말합니다. 내가 너를 가르칠 수 있어. 하지만 쉽지 않을 거야. 무엇을요? 살아남는 법. 그리고 돈 버는 법. 노인의 목소리엔 확신이 담겨 있습니다. 수빈은 망설입니다. 이 노인을 믿어도 될까 하지만 어제의 일을 떠올리면 그는 분명 보통 인물이 아닙니다. 그날 밤 수빈은 하도영 노인과 함께 신림 뒷골목의 낡은 건물 옥상에 앉아 있었습니다. 노인의 노트북에는 최강호 사무실 내부의 CCTV 화면이 떠 있었습니다. 저 카메라 어떻게 설치하신 거예요? 수빈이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예전 직업이 이럴 때 써먹히지. 노인은 짧게 웃으며 화면을 확대했습니다. 최강호는 사무실 안에서 누군가와 통화 중이었습니다. 다음 주 안에 밀어붙여. 걔네 빚 계약서 원본은 내가 가지고 있어. 그거 휘두르면 끝이야. 수빈은 그 대화를 들으며 분노를 삼켰습니다. 노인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단순한 생존이 아니라 구조야. 누군가는 손을 내밀어야 하거든. 며칠 후 수빈은 새로운 미션에 들어갔습니다. 그녀는 최강호의 또 다른 피해자로 보이는 여성에게 접근했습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혹시 최근에 어떤 남자한테 급전 빌리셨나요? 여성은 처음엔 경계했지만 수빈이 자신이 겪었던 일을 솔직히 이야기하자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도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정말이에요. 그날 밤 수빈은 노인과 함께 피해 여성에게 가짜 계약서를 넘기게 했습니다.
이제 그가 원본이라 주장하던 계약서는 무효화됐어. 노인은 USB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여기엔 그의 거래 내역과 협박 녹음이 들어있어. 이제 경찰에 넘길 수 있겠군. 그런데 증거가 이걸로 충분할까요? 법적으론 모자라지. 하지만 언론은 다르지. 며칠 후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 신림 사채왕의 실체라는 제목의 영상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얼굴은 가려졌지만 목소리와 행동 녹취 파일은 너무도 명확했습니다. 수빈이 직접 제작한 3분짜리 영상은 순식간에 수십만 조회수를 넘겼습니다. 다음날 수빈은 신림시장 골목길에서 조용히 웃으며 걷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예전과 달랐습니다. 불안과 두려움 대신 냉철함과 결단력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문득 스마트폰이 울립니다. 발신자 하영진 기자. 수빈 씨 맞으시죠? 최근 온라인에서 퍼진 영상 관련해서 인터뷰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수빈은 잠시 고민하다 대답합니다. 기자는 증거를 믿고 움직이죠. 그럼 하나 더 드릴게요. 그날 밤 노인은 수빈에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선택의 시간이다. 이걸 끝으로 평범한 삶으로 돌아갈 수도 있어. 하지만 계속 간다면 넌 더 많은 진실과 마주하게 될 거야. 수빈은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바람이 차지만 마음은 담담했습니다. 전 계속 가보려고요. 세상은 쉽게 바뀌지 않지만 누군가 시작은 해야 하잖아요. 노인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 그럼 다음 단계로 가자. 이번엔 정보가 아니라 사람을 읽는 법을 배워야 할 때야. 그리고 그렇게 박수빈의 두 번째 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도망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움직이는 사람, 그리고 누군가의 희망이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고시원이 조용해졌다. 최강호와 그의 부하들이 경찰차에 실려 떠난 뒤 복대는 적막만이 감돌았다. 문이 닫히자마자 박수빈은 옆방에서 조심스럽게 나왔다. 괜찮으세요? 수빈의 목소리는 걱정과 안도감이 섞여 있었다. 하도영 노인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괜찮다. 예상보다 조금 일찍 움직였지만 결과는 같지. 그날 밤 수빈은 노인과 함께 고시원 옥상에 올랐다. 도심의 불빛이 아래로 흐르고 밤 공기는 싸늘했지만 상쾌했다. 드디어 끝난 건가요? 수빈이 조용히 물었다. 노인은 잠시 하늘을 바라보다 대답했다. 끝이 아니라 시작이지. 진짜 변화는 지금부터야. 조직 하나 무너졌다고 세상이 바뀌진 않거든. 며칠 후 언론은 최강호 조직의 붕괴를 대대적으로 보도했다.
신림 불법 대출 조직 검거 인신매매 정황까지. 뉴스 화면에는 가려진 피해자들의 증언과 함께 경찰의 발표가 이어졌다. 수빈은 카페 구석에서 조용히 노트북을 닫았다. 자신이 정리한 모든 정보가 세상에 드러난 순간이었다. 그날 저녁 노인은 수빈에게 두 개의 봉투를 건넸다. 하나는 경찰과 법률 지원팀에서 온 문서, 다른 하나는 수빈 이름으로 개설된 새로운 계좌와 함께 한 장의 명함이 들어 있었다. 시민정보 보호 네트워크 분석 파트 계약 제안서. 수빈은 놀란 눈으로 노인을 바라보았다. 이건 저보고 일하라는 건가요? 노인은 미소 지으며 말했다. 이제 너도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위치에 섰다는 뜻이지. 그 선택은 너에게 맡긴다. 수빈은 오랜만에 거울 앞에 섰다. 초췌했던 얼굴 대신 단단한 눈빛과 정돈된 인상이 보였다. 수많은 밤을 새며 훈련했고 고통을 견뎌냈고 세상을 알게 되었다. 박수빈. 그녀는 거울 속 자신에게 말했다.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니야. 며칠 뒤 수빈은 기자 하영진과 마주 앉았다. 커피잔을 사이에 두고 조용히 인터뷰가 시작됐다. 수빈 씨, 왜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이 일을 하셨어요? 수빈은 한참을 고민하다 대답했다. 저 같은 사람이 계속 생기지 않도록 하고 싶었어요. 누군가는 시작해야 하니까요. 그녀의 이야기는 곧 기사로 실렸다. 한 사람의 용기, 불법 대출 카르텔을 무너뜨리다. 기사 밑에는 수많은 댓글이 달렸다. 이런 사람이 진짜 영웅입니다. 저도 같은 피해자였어요. 고맙습니다. 저도 이 일을 돕고 싶습니다. 수빈은 신림의 오래된 골목길을 걸었다. 한때 두려움에 떨며 숨어 다녔던 그 길이 이제는 다르게 보였다. 그녀의 손엔 새로운 명함이 들려 있었다. 박수빈 시민정보분석 네트워크 실무요원. 그 순간 그녀의 핸드폰이 울렸다. 새로운 번호, 짧은 메시지. 부산 해운대 유사조직 움직임 포착됨. 분석 필요. 수빈은 숨을 깊이 들이쉬고 하늘을 바라봤다. 그리고 천천히 노트북 가방을 메고 발걸음을 옮겼다. 이제 그녀는 사라지는 정보의 조각들을 연결하는 사람, 침묵하는 진실을 끌어올리는 사람이었다. 그녀의 싸움은 끝나지 않았다. 다만 이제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수빈은 걸음을 멈췄다. 신림역 근처 인파 속 어딘가 낯익은 실루엣이 눈에 들어왔다.
수많은 밤을 함께 보낸 그 등이었다. 지팡이 없이도 똑바른 자세, 느리지만 분명한 걸음, 그리고 조용한 위험. 설마? 수빈은 조심스럽게 그 사람을 따라 걸었다. 사람들 사이로 그가 천천히 사라지려는 순간 수빈이 외쳤다.
노인.
그는 멈췄다. 천천히 돌아선 얼굴, 그리웠던 하지만 여전히 신비한 표정. 노인의 눈껜 세월의 주름이 조금 더 깊어졌지만 그 눈빛은 예전과 다르지 않았다. 수빈이었나? 정말? 선생님 맞죠? 노인은 고개를 끄덕였다. 오랜만이군. 말없이 둘은 가까운 골목 안 작은 찻집에 자리를 잡았다. 세월이 흐른 만큼 대화는 자연스레 이어졌다. 수빈은 지난 4년을 간략히 이야기했다. 스타트업을 키운 일, 어머니의 회복, 자신이 팀장이 된 순간들. 노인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들었다. 그리고 마지막에 말했다. 잘 해냈군. 그 모든 건 선생님 덕분이에요. 수빈의 눈빛엔 감사와 존경이 담겨 있었다. 노인은 찻잔을 내려놓으며 말을 이었다. 이제는 네가 누군가의 노인이 될 수도 있지. 수빈은 놀라서 노인을 바라봤다. 제가요? 그래. 세상엔 여전히 정보가 없어서 고통받는 이들이 많다. 도움을 줄 수 있는 위치에 섰다면 이제 너의 몫이지. 그 말은 수빈의 마음속 깊은 곳에 파문을 일으켰다. 그동안 쌓아온 성공, 능력, 위치 모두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음을 다시금 깨달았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수빈이 조용히 말했다. 저도 누군가를 바꾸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때의 저처럼 절박한 사람에게 손을 내밀 수 있는 사람. 노인은 흐뭇하게 웃었다. 그 말이 듣고 싶었지. 그는 품속에서 작은 USB 하나를 꺼내 수빈에게 건넸다. 이건 내가 마지막으로 정리해둔 자료들이야. 정보는 여전히 흘러가고 있고 어둠 속엔 늘 그림자가 있지. 수빈은 USB를 두 손으로 받아들었다. 그 순간 다시 책임이 무겁게 어깨에 내려앉는 걸 느꼈다. 하지만 이제는 도망치지 않을 자신이 있었다. 그날 밤 수빈은 서울 도심의 사무실로 돌아와 USB를 노트북에 연결했다. 한 폴더 또 한 폴더가 열리며 그녀의 눈에 낯선 이름들과 지도가 떠올랐다. 강남, 분당, 부산, 제주. 새로운 연결고리들, 미처 파악하지 못했던 조직들. 그녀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조용히 중얼거렸다. 이제 내가 시작할 차례네. 그리고 다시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박수빈의 이름을 듣게 될 것이다.
정보를 무기로 삼아 어둠을 파고드는 작고 단단한 빛. 그녀는 더 이상 과거에 머물지 않았다. 이제 수빈은 누군가의 하도영가 되기 위한 여정을 조용히 그러나 힘있게 걸어나가기 시작했다. 박수빈은 여전히 벤치에 앉아 있었다. 하도영 노인의 뒷모습이 점점 멀어지는 것을 바라보며 마음 한구석이 따뜻하게 채워졌다. 오래전 어두운 플랫폼 끝에서 그를 처음 마주했을 때와는 전혀 다른 감정이었다. 그때는 두려움과 의심이 가득했지만 지금은 믿음과 존경이 남았다. 이젠 내가 누군가의 시작이 될 수 있겠지. 수빈은 조용히 중얼였다. 그날 이후 그녀는 시간이 날 때마다 노인의 찻집을 찾았다. 신림의 기억 이름처럼 그곳은 과거를 기억하고 미래를 바꾸는 공간이 되어가고 있었다. 찻집은 작고 소박했지만 언제나 문이 열려 있었고 이야기할 줄 모르는 젊은 이들의 발걸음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했다. 노인은 여전히 많은 것을 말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가 차를 따르고 눈을 맞추고 가끔 짧게 건네는 한마디는 수많은 이들의 삶을 바꾸는 씨앗이 되었다. 수빈은 이제 단순한 손님이 아니었다. 때로는 노인을 대신해 젊은이들의 질문에 대답했고 데이터 분석을 넘어 인생의 방향에 대해 조언했다. 그녀도 누군가에게 박수빈이라는 이름으로 남기 시작한 것이다. 어느 날 한 대학생이 수빈에게 물었다. 누나, 왜 여기서 이런 일을 하세요? 바쁘실 텐데. 수빈은 잠시 생각하다가 웃으며 말했다. 나도 누군가한테 이런 대답을 들은 적이 있어. 그냥 나도 그렇게 도움을 받았으니까. 이제 내가 그걸 돌려주는 거야. 그리고 몇 주 뒤 그녀는 회사에서 후배 두 명을 데리고 찻집에 왔다. 그들은 업무보다 삶에 대해 더 궁금해하는 눈빛이었다. 노인은 조용히 그들을 맞이했다. 한동안 차향만이 공기 속을 채웠다. 그날 저녁 수빈은 카운터에 앉아 정리 중이던 노인을 바라봤다. 선생님, 노인이 고개를 들었다. 언젠가 저도 선생님처럼 누군가에게 방향을 알려줄 수 있을까요? 노인은 잠시 그녀를 바라보다 말없이 차를 한 잔 따라 그녀에게 건넸다. 그 속엔 대답이 담겨 있었다. 차 한 모금에 마음이 풀리고 가슴속까지 따뜻해졌다. 그 순간 수빈은 알 수 있었다. 지식이 아닌 마음 정보가 아닌 믿음, 그게 진짜 가르침이라는 걸. 그렇게 신림의 작은 찻집은 누군가에게는 우연한 휴식처였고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출발점이었다. 그리고 그 중심엔 여전히 조용히 미소 짓는 노인과 조금씩 스승이 되어가고 있는 수빈이 있었다. 이 이야기가 누군가의 삶에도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화면은 점차 어두워지고 서울의 밤 풍경이 영상 속에 잔잔히 흘러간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려드린 박수빈이었습니다. 다음 사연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천천히 페이드아웃되며 끝난다. 그리고 자막이 남는다. 세상은 완전히 바꿀 수 없지만 단 한 사람의 방향은 바꿀 수 있다. 신림의 기억 중.